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박항준 이사장님이 저를 부르셨는데 제 고등학교 후배예요. 제 13년 후배인데 보이기는 23년 후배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부르키나파소라는 나라 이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나 본데, 제가 뉴욕 주립대학교 총장을 할 때 부르키나파소에서 손님들이 오셨었는데, 사실 손님 오시기 전에 제가 그분들을 만나게 된 계기가 우리 학교 유학 온 학생 중에 하나가 부르키나파소 출신 학생이 있었어요. 아프리카 학생이 유학을 왔는데, 그래서 제가 그 친구 때문에 부르키나파소라는 나라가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참고로 부르키나파소는 아프리카 북서부에 위치한 나라고 내륙지방에 있고요. 나라 크기는 우리나라 면적보다 한 2.7배 정도 크고 인구는 우리 반 조금 안 되는 그런 나라인데, 제가 부르키나파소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그 나라 손님들이 많이 제 학교를 찾아왔었어요. 제가 총장 때 찾아오셔가지고 학교 탐방도 하시고 이런저런 질문들도 하시고 마지막에 떠나실 때 저한테 중요한 질문 하나 하더라고요. 대한민국이나 부르키나파소나 50년대, 60년대는 못 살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이렇게 획기적으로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만 얘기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슴지 않고 education, 교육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이북서 내려오셨어요. 중간 가정, 중류상 사회에 살고 있던 저희 가정이었는데 아버님, 어머님이 저를 비롯해서 제 동생들 교육시키느라고 자신들을 희생시키면서 그렇게 저희들을 공부시키셨거든요. 저희 때는 그게 일반적이었었어요. 뭐 요즘도 대한민국 교육열 높은 거는 세상에 다 아는 얘기고, 이런 교육 효과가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일조를 했다. 제가 총장 시절에 대한민국 교장교감, 초중고등학교 교장교감 연수에 자주 참석했었습니다. 특별강사로 부름을 받아가지고 제가 강연을 많이 다녔었는데, 교장교감 선생님 강의할 때마다 제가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오늘의 현실, 풍요로워졌다고는 하지만 우리 젊은이들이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고 서로가 반목하고 갈등하고 분열되어 있는 이 사회를 무슨 문제, 어떤 문제가 이런 것을 야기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질문을 던지곤 했었는데 그 대답도 똑같습니다. 교육입니다. 우리 교육이 잘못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잘 사는 것 같지만 실제는 잘 살지 못하는 형편에 처한 우리 사회를 살고 있는데, 이건 사실 우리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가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1948년에 우리나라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건국하고 나서 많은 법들이 만들어졌는데 그중에 교육법이라는 게 1949년 12월 31일 날 통과가 됩니다. 교육법을 만들 때 교육법의 제1조에 교육의 이념과 목적이 나타납니다. 목적을 명시를 해놨는데 교육 이념이 여러분 잘 아시는 홍익인간의 이념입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교육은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홍익인간이라는 귀한 이념을 가지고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홍익인간이라는 뜻은 다 아시고 계시잖아요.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 그런데 널리 세상을 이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보다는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쫓아가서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이 우리 현실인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네 가지 목적을 얘기를 했는데 네 가지 목적 중에 첫 번째 목적이 모든 국민의 인격 완성입니다. 그게 교육의 첫 번째 목적이고 가장 중요한 목적인데 철저하게 우리 교육은 실패를 했다. 두 번째가 자질 향상, 그러니까 실력 키워주는 건데 이것도 실패했어요. 시대가 바뀌었는데 시대에 맞는 교육을 하지 못하고 아직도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고 있는 게 우리 형편이고, 세 번째, 네 번째가 국가에 봉사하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참 멋있지 않습니까? 49년도 그렇게 못 살 때 인류 공영을 고민했던 게 우리 교육의 선각자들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교육법을 만들어놨는데 교육법의 목적에 하나도 맞지 않게 우리 교육은 진행되어 왔고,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되는 좋은 계기도 만들었지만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어려움도 만들게 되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됐다는 것, 교육자로서 개탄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 네이버에서 제가 따온 장면입니다. 네이버에 나왔던 어린이들한테 새 희망사항, 새 소망을 적어보라고 했더니 한 어린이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거기다가 한마디 더 했습니다. 꼭 나만. 이게 우리 교육의 현실이에요, 현실, 현주소. 그런 교육을 받고 자란 분들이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앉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이 현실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제가 왜 교육하고 관계없는 비즈니스맨들한테 이런 얘기를 먼저 하느냐. 여러분들이 기업을 하실 때 기업을 경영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기업을 경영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좋아하지 않는 TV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한번 보고 나서 다시는 안 봐요. 컨텐츠가 나빠서 안 보는 게 아니라 의미가 없을 것 같아. 나는 자연인이다. 어떤 분들은 몸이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산에 들어가서 사는 분들도 있다고 그러고, 세상 사는 게 귀찮아가지고 사람 만나는 게 귀찮아서 산속에 고립해서 사는 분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게 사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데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무슨 의미가 있을 것인가. 그렇죠. 자기 만족, 자기 유익을 구하는 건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사회에 대한 자기의 책임을 완수하는 데는 전혀 기여하지 못하고 있는, 소위 소명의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프로그램이라 저는 즐겨보지를 않고 있습니다.
제가 기업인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기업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기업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옳고 그른 것 따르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혹시 하고 계신 건 아닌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다. 최소한의 사회적 책임. 여러분들은 많은 종업원들을 고용하면서 기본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거기에다가 더해가지고 사회적인 책임을 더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그래야 우리 젊은 사람들도 우리 후세들도 행복한 사회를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제가 교육 얘기를 했는데 교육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 고민을 얘기했던 것 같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잠깐 저희 학교 얘기를 할까 합니다. 저희 학교가 이름이 독특해가지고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오늘도 앉아 계셨는데 벤처기업협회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전혀 관계없습니다. 창업주셨던 강석규 총장님께서 벤처 보국의 뜻을 가지고 학교를 19년 전에 만드셔서 이름이 원래 정보통신대학원대학교였다가 벤처대학원대학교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올해 내년 되면 20주년 되는 학교고요. 벤처 보국의 뜻을 가지고 두 가지 창립 정신을 가지고 시작을 했더라고요. 처음에 가졌던 두 가지 정신이 저한테는 참 좋았습니다. 기독교 정신과 벤처 정신이었습니다. 저는 작년 12월 8일 날 제9대 총장으로 취임을 했는데 취임을 하고 나서 우리 교직원들하고 대화를 하고 또 학교가 갖고 있는 자료들을 검토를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창업주의 정신이 하나도 남아있는 게 없었어요. 기독교 학교인데 기독교 정신도 사라져 있고 벤처 정신으로 벤처 기업들을 키우겠다고 했는데 그런 일을 하는 것들이 보이질 않고, 제가 총장이 되면서 교직원들한테 다짐한 것들은 이제부터 두 가지 정신을 살리는 일이 제가 총장으로 있을 동안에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하고 뭐 기독교 정신 얘기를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벤처 정신을 확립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소개를 드리고, 혹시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들하고 연합을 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을 수 있다 하는 생각에서 제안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부임하고 나서 1, 2, 3월 기획을 해가지고 네 가지 프로젝트를 출발을 시켰습니다. 서울 벤처 포럼하고 임팩트 인베스트 클럽하고 오픈 이노베이션 포럼, brown bag meeting입니다. 성공한 기업 CEO들과 혁신가들 또는 전문가들을 모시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과 네트워킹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 서울 벤처 포럼을 시작을 했고요.
스타트업 투자와 육성에 관심이 많은 CEO들 커뮤니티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Impact Investment Club입니다. 현재 18명의 CEO들이 모여서 교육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대기업들과 중견기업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는 것들이 쉽지 않습니다. 이런 성장 동력을 찾는 것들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타트업 대표들하고 VC 심사역들하고 투자자들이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소위 brown bag meeting이라고 그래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기업 IR도 하고 투자 논의도 하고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활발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시간 쟀는데 딱 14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길게 얘기해봤자 저거 할 것 같아가지고 매월 둘째 주 금요일 날 만납니다. 오전에 아침 일찌감치 만나가지고 벤처 포럼을 통해 가지고 기업가 정신을 가진 유니콘 기업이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스타트업 대표들 또는 혁신가들, 전문가들을 만나가지고 그들의 사고방식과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리더십을 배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청중 중에 거의 절반가량이 우리 동문들인데 오늘도 여기서 우리 서울벤처대학원 동문이라고 밝힌 분 벌써 두 분을 만났습니다. 우리 이사장님까지 합쳐가지고 세 분이 여기 계시고 아마 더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향후 또 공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을 네트워킹하기 위해서 서울벤처 포럼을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4월 달에 시작을 했습니다. 4월 달에 시작을 해서 4월 달에 본트글로벌의 김종갑 센터장을 모셔놓고 첫 오픈식을 했고요. 그 다음에 5월 달에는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6월 달에는 임팩 투자, 그리고 7월 15일 날, 7월 달은 세 번째 금요일이 7월 15일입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Property tech 쪽에 관련된 강의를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서울벤처 포럼에는 아주그룹하고 세라젬하고 제가 연구원 원장으로 있었던 한국전자부품연구원, 지금은 이름이 바뀌어서 전자기술연구원이 됐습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이 회원사로 들어와가지고 같이 회원 이 모임을 멤버십을 들어가지고 저희들과 같이 호흡을 같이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코오롱그룹이라든지 포스코홀딩스, DS그룹 등 기업 고객들을 꾸준히 유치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하는 프로그램은 Impact Investment Club입니다.
현재 18명을 뽑았는데 CEO들입니다. 스타트업 투자하고 육성에 관련된 관심이 있는 분들을 모이게 해서 커뮤니티를 구성을 했습니다. 1년 동안 스타트업 생태계를 이해하고 배우고요. 투자를 위해서 closed IR을 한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인터뷰하고 회사 탐방하고 실사 및 직접 투자와 궁극적으로는 company building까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실제적인 비즈니스 커뮤니티입니다. 향후 CEO들을 50명 이상 확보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목요일 날 진행하고 있고요. 5월, 6월 달에 발표 기업들이 closed IR 한 기업들이 4기업이 있었고 7월 14일 날 2개 기업이 또 closed IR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희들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Global Open Innovation입니다. 저희 학교에는 산학협력단이 있고 산학협력단 내에 Global Open Innovation Center의 센터장까지 계셔가지고 이 일들을 하고 있는데, 대기업들이나 중견기업들이 성장 동력을 찾기 쉽지 않다는 건 잘 알고 계신 사실일 겁니다. 이분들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서 스타트업들하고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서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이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메타버스 관련돼 가지고 또 DAO와 블록체인 관련해 가지고 스타트업 OKR 성과 측정 가이드라인까지 collaborating 할 기회장을 제공하고 있고요. Global Open Innovation Forum을 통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POC하고 JV, 조인트 벤처, 공동개발, 특허, 마케팅, PMF 등 실질적인 협력 파트너를 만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가 하고 있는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Brown bag meeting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실리콘밸리에서 온 용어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점심시간에 햄버거나 샌드위치 가지고 들고 와서 스타트업들하고 심사역들하고 같이 토론하고 같이 식사하고 하는 자리를 갖다가 brown bag meeting이라고 그랬는데, 그 이유가 싸가지고 오는 햄버거 봉투가 brown 색깔입니다. 그래서 brown bag meeting이라는 게 그래서 유래가 된 건데, 이 이름을 그대로 따와가지고 이들이 brown bag meeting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리에서 에콜 42하고 Station F 지금 조사 공부하고 있는 우리 이주열 교수가 같이 일하는 실무 교수시고요. 스타트업 생태계 진입을 위한 브랜딩 전략의 하나로 이 brown bag meeting을 시작했고요. 저희들은 스타트업 CEO들이 진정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이 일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런 일을 통해서 좋은 우리 학교 학생들을 모집하는 것까지 하기 위해서 이 일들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저희들에게 사회를 보시면서 오늘 이 자리를 저를 초청해 주신 박항준 이사장님이 저희 멘토 중에 한 분이고요. 최근에 멘토 16분에다가 2분 추가해서 18분을 멘토로 모시고 매달 한 번씩 진행하고 있고요. 요 달에는 12일 날, 7월 12일 날 11시에 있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저한테 미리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무료로 점심은 제공합니다. 샌드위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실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실제 여러분들 참여해서 보실 수 있는 시간을 저희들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스케줄을 갖다가 올려놨습니다. 내년 5월까지, 4월까지 스케줄이 지금 꽉 차 있고요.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제가 돌아와 총장이 되고 나서 많은 관련 기관들하고 MOU를 맺고 있습니다. 글로벌 협약을 위해서 제가 총장으로 있었던 한국뉴욕주립대학교하고도 MOU를 맺었고, 그 다음에 우리 박항준 이사장하고도 MOU를 맺었고, MISC하고도 MOU를 맺었고, 그 외에도 지금 많은 기관들, 본투 글로벌하고도 준비를 하고 있고, 많은 기업들 또는 관계되는 기업들하고 좀 MOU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가 19년 역사 동안에 해야 될 역할들을 다 감당하지 못했는데 이제 새로운 먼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동행해 주실 기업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돼가지고 도와줄, 실행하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 여러분들 하시는 얘기 듣고 갈 테니까 언제든지 저한테 오셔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명함 교환하면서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